kairda-2000p 사용 설명서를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 본체가 있고요. 뒤에 보면은 SD카드가 이렇게 좀 저장되어 있고, 그래서 센서 부분이 가서 이렇게 서로 마주 보게끔 그 세팅됩니다. 이 상태에서 메뉴에 들어가셔서 처음에 날짜를 확인해야 돼요. 04. 그러면은 지금 9월 27일 16시 21시, 이게 이제 데이터 로그 할 때 그대로 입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저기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M11을 누르면 외장 파이프 외장을 넣게끔 돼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2번은 T, 파이프 두께를 이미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13번에서는 내경은 자동으로 잡히고요. 14번에서는 파이프의 재질, 16번에서는 라인을 이제 보통 long line, normal line하고 놓으면 되고 건드리지 않으시고, 20번에서는 그 파이프 안에 어떤 게 들어가냐, 이거는 지금 물, 기본이 물이 들어가는 거, 만약에 들어갈 때는 요걸로 이렇게 확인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선택하는데, 뭐 기본적으로 물이 들어가 있으니까 물로 이렇게 세팅하시고, 그 다음에 20 다음에는 센서가 어떤 타입이냐에서 user feature가 지금 TS2입니다. TS2에서 세팅되어 있고, 그 다음에 protect 그 version에서 이제 무슨 방식일 거냐, V 방식이 있고 Z 방식이 있는데 보통 이 V 방식 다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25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센서 간격인데, 이 센서 간격을 요거를 잣대를 대갖고 정확히 맞춰줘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 0.85 요거를 맞춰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6번 가서 이제 지금 이 데이터를 저장할 거냐 이렇게 묻는 거에서 엔터를 눌러서 아래 드리면 아, 사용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제 저장된 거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로그를 하려면 다시 이걸로 가서 50번에 가면은 데이터 로그 할 거냐 on, 이걸로 이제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껐다 껐다 할 수 있는데, 이제 이게 저장하고, 그 다음에 51번 그래서 50번에 데이터 저장합니다. 51번 가서 이제 스타트 시간을 맞추는 겁니다. 아까 보다시피 몇 시냐면 04에서 10, 10, 18시 23번 요걸 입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가서 51번 눌러서 엔터. 18시 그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만약에 10분 했다면 12분 정도 이렇게 해서 스타트를 하고, 인터벌 이거는 몇 초 간격일 거냐, 30초 그러면 3, 0. 그 다음에 로그 타임 몇 개를 할 거냐 해서 뭐 0, 0, 1, 9 이렇게 해서 세팅이 그린 겁니다. 그래서 엔터를 눌러갖고 다시 50번 저장이 확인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54번까지 가서 확인하고 이제 스타트를 하기 위해서 다시 메뉴를 눌러서 26번 그래서 요걸 엔터를 눌러서 이 방식으로 세팅해서 시작할 겁니다. 예, 이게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잡힌 겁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이제 이게 이제 플로우가 유량이고 밸브가 지금 뭐야 유속이야 이렇게 가는 거고, 여기 R값이 이렇게 R값이 잡혀야만이 데이터 저장도 되고 현재 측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측정값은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데이터로 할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프린트를 원한다 할 때는 이걸 뺀 상태에서 SK는 뺀 상태에서 이걸 놓고 99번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쓰시는 거고, 지금 계속 이제 플로우하고 밸브 유속이 측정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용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